추풍령 아카데미의 종강식을 환호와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참 조촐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많이 오셔주셔서 항상 우리 수강생님들 때문에 이 아카데미가 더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삼 년 전에 참 우리 출향
예, 우리 추풍령 아카데미 회원님들과 함께 오늘 종강식을 갖게 됐는데 모두 일 년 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아카데미 회원 여러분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내내 더욱더 힘찬 모습으로 경자년 새해를 함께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말씀대로 특히나 올해가 시승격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의미 있는 우리 김천으로 봐서는 한 해였습니다. 우리 시가 역사와 전통을 자랑으로 하는 김천시가 보다 더 성숙된 시민의식을 함양하고 또 해피투게더 정신을 통해서 전국에서 가장 행복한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경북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예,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마련된 추풍령 아카데미의 씨앗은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구미 귀하께서는 김천상공회의소가 주관한 이천십구 년 추풍령 아카데미의 모든 과정을 수강하셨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김천상공회의소 회장 김정호. 네, 부상으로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우리 김천시가 더욱 희망 있고 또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 부근이 뻗쳐서 승승장구하는 그런 염원을 이 자리에 담고 또 추풍령 아카데미가 더욱 발전해나가는 그런 마음을 이 자리에 담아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이 자리에 담아서 위하여!
제가 원 하면 뭐라고 해야 되죠? 야, 김용석 아나운서님 정말 최고입니다. 제가 원 하면은 아시죠? 한 번만 하겠습니다. 우리 김천상공회의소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원! 원샷!
김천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김천 경제를 걱정하는 사람입니다. 호박이 넝쿨채 굴러오는 대운이 우리 고향 땅 김천으로 굴러오도록 날이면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김정호! 김정호! 화이팅! 고맙습니다.